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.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영원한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. 새로운 한 주간 오직 우리 주님의 공로만을 의지하게 하시고, 십자가 든든히 붙들게 해주시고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며 주님 바라보며 구원을 향해 영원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구원의 복음의 그 감격을 우리의 삶 속에 회복시켜 주시고, 절망하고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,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